They're gone.
어서 오시고. 아, 뭐야? 아, 너 팔 다쳤지? 어서 오시고.
자기 머리 잘랐네?
어.
여기?
어. 자, 내가 열게, 내가 열게, 내가 할게.
네. 자기 옷을 왜 이렇게 어른같이 입었니?
어른같이 입었어?
너 자꾸 배신한다, 너?
어른같이 입고 오랬지?
그랬어? 아.
내가 어른이네. 안전하게 오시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혹시 정비소 같은 데 있니?
응. 왜?
나 아까 타이어 공기압 경고등 떴거든.
어.
어떻게 좀 올라가는 것 같아?
전혀 모르겠다. <laughs> 전혀 모르겠다. 야, 너 머리 염색했어?
어, 염색하고 머리도 잘랐지.
아니, 머리 염색 애쉬로 한 거야?
지친 직을 받는 것 봐. 미친 친구야.
어?
우리 고기를 얻으러 가야 돼, 한나야. 아, 여기 여기 여기. 내가 말한 건 이건데.
아, 세트로?
어, 이거 괜찮지? 나쁘지 않지?
그러네.
양이 너무 많은가?
많긴 하겠다.
이 점 사.
버섯. 아, 쌈장 챙겨왔지?
어! 어! 어!
그러면 어떻게 계란 또 풀까?
Oh my god.
사자, 여기 너무
그래 그래.
어, 나 파김치도 놓고 왔다. <laughs> 싸놓고. 아, 아, 쉽지 않아. 어, 도착, 도착. 냉동고가 이렇게 작아냐?
이거 냉장.
아니, 그건 냉동고에 안 들어갔거든.
어, 그러네. 꺼내서 넣어볼까?
어? 한 번도 안 갔지? 우린 화장실 갔다 왔어, 심지어.
어, 나 화장실 안 가. 안 맞아? 어, 안 맞아.
안 보여? 어, 뭐 샤워.
어, 네.
Oh, God, please, no!
혹시 이거 난방을 어떻게?
아, 조금 안 돼서 저기.
네, 네, 네.
안녕히 가세요. 아, 맞다. 얘들아, 내가 너네 주려고 똥차 갖고 왔어.
다음날 먹는 거라며?
어, 쉬는 날 먹어. 변비에 좋은.
황금구렁이. <laughs> 야, 이거 <laughs> 기가 막히다.
내가 이거 가방에 넣어놨는데 엄마가 감탄을 금치 못하더라.
응. 아! <laughs> 방에서 나오는 소주.
엄마가 야, 두 병은 되겠어? 이러길래 엄마 그 중에 한 병이 술을 안 먹어.
술. 심지어 술 잘 마시는 애가 너밖에 없어, 정심아.
나도 요즘 술을 잘 못 먹어.
이런 것도 해놓으셨네.
통통한 안 담기네, 영상으로는.
야, 수면 닿겠다. 야, 우리 딱이야.
야, 우린 안 닿냐 왜?
여기가 맞아.
그치?
여기가 맞아.
야, 우리 여기서 가로로 자면 되겠다.
어, 야, 이거 넓.
야, 우리 셋이 같이 자자, 여기서 가로로.
그러네. 야, 가로로 해도 맞아.
야, 우린 맞지? <laughs> 정심이는 안 맞지?
여기가 맞아. 여기가 맞아. 머리 좀 묶어줄 사람?
가로로도 괜찮은데?
내가 묶어줄게. 여보세요? 아, 키가 너 왜 이렇게 커?
아, 아 내려드려요?
아, 매너다리 모르시나?
아, 내려 <laughs> 이 정도면 됐어요? 더 내려드려요?
아, 왜? 아래로 묶어? 하나로?
아니 뭐 상관없어. 밥 먹기 편하면 됐지.
오케이.
아, 밥 먹으려고?
야, 얘 좀 봐.
야, 나 지금 허리 꺾일 것 같아.
매너 다리와 매너 허리.
어, 매너 허리 나가겠는데?
나 허리가 지금 나가.
머리 하나 묶다가?
좀만 참아. 네.
어, 됐어. 오케이.
아,
그게 뭔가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청청청 청청청청청청청청.
물기 빼야지.
야, 쉬지 않고 나오긴 한다, 물기가.
엄청난데? <laughs>
<laughs> 미안해. 나름 턴다고 털었어.
아니, 이게 없어가지고 그래, 그 물기 빼는 게.
<laughs> 포장해주는 것 봐. 가자.
오, 냄새 좋아.
응.
여, 여기다가 그냥 덕지에 빼주면 돼.
뭐해 자니 바퀴야. 어우, 눈 매워.
가쪽에서 조금 익히자.
불이 세서 그런가 봐. 어우, 눈 매워. 이! 이!
나도 요즘 술을 잘 못 먹어.
뭐야! 아까운 목살. 어, 고양이다.
귀여워. 아우, 눈, 눈깔 아파.
안 마셔? 마셔야지.
주스?
맞, 아.
먹었어.
아주 나이스야?
No problem.
오케이. 음.
음, 맛있는데 목살?
음. 음, 맛있는데?
맛있다.
음, 맛있다.
나 목살 별로 안 좋아하는데 맛있다.
부드러워.
진짜 맛있네. 원래 목살이 퍽퍽하잖아. 짠!
널 오늘 오렌지 주스로 취하게 만들어줄게.
와,
우리 장난 아니구나. 기름 쫙 빼.
진짜 맛있거든, 짝꿍.
음.
야, 상추 많이 먹어.
맞아, 많이 먹어.
저기 아주 잔뜩 남아있어.
더 남아있어?
어. 야, 골라 먹지 마. 미리는 상추도 사랑해주라고.
아니, 나 상추. 나 상추 먹어. 얘 뭐 하는 앤데? 이 새끼 초면이야.
나도 몰라.
이 새끼 모르는 새끼야, 나는.
얹었잖아. 얹어 두 개씩.
이게 맞는 거야, 지금?
맞는 거야.
이상한데?
이게 진짜 강력하다, 얘들아.
와, 진짜 못해.
싹 가능.
이 새끼 모르는 새끼야, 나는.
얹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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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응.
술고래야.
맥주는 물이야.
아, 갑자기?
짠.
여기 놔두자 이대로.
그래, 이제
이거 이렇게 하나 또 먹자.
그래, 그래, 그래. 말벌 아저씨야 지금.
어?
아, 거의 말벌 아저씨야.
음, 뭔 소리야?
몰라.
너네는 인터넷을 안 하니?
말걸기가 뭐야?
말벌 아저씨, 말벌 아저씨.
뭔지 알아?
열심히 굽는다.
나.
아, 열심히 구워서? 뭔데, 뭔데?
아우.
뭔데, 뭔데?
난 맥주를 못 먹겠어. 근데 가장 만만히 먹을 수 있는 게 맥주잖아.
맥주를 못 마시겠다면서 지금 다 마신 거야? 어?
안 남았거든?
배불러.
맥주는 물이야.
하나 봤다고?
짠! 잘 마셔.
어, 잘 마시네.
아, 아. 치우고 있어요, 열심히. 아, 안나야, 잠깐 일로 와봐. 맞아. 버린 거야? 이거 원래 빠지는 거 맞는 거지? 어, 다시 다시 Thank you thank you. 고쳐. 아이고. 아, 이건 놔둘 거야? 고기는?
음, 냄새 나네.
어, 잠시만, 나 저거 좀 갖다 주라.
배터리랑 핸드폰?
어. 어, 그거 덜 치운 거 아니야? 어, 그거 송, 목장갑.
어, 여기 있어. 왜?
어, 그거 빼야지.
아니, 여기 있어. 여기, 여기.
그러니까 그거 안 빼?
없어.
아니, 아니, 그거 빼야지.
뭘 빼?
아, 다 됐으면 안 빼도 되고. 안나야. 생일 축하합니다.
어, 뭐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빨리 빨리 빨리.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
뭐야?
생일 축하해.
뭐야 이거? 이거 뭔데? 이거 뭔데?
고마워.
축하해.
아니, 고마워. 야, 니 자리 봐보라고.
얘 똥 싸고 있는 줄 알았어. 그래서 아, 이 새끼 존나 안 오네.
아, 나?
이랬는데. 자기야, 자기 맥주가 남았거든?
아, 진짜. <laughs> 진짜 대단한 사람이야.
아이스크림은 소주랑 먹으면 안 취하거든.
처음 봤어.
나도.
나도 요즘 술을 잘 못 먹어.
좀 사고 나서 근데 겁나 컸잖아,
음.
응, 응.
포장지가.
음.
그래서 아이고 개망했다.
아, 그래 나는 너네가 아이스크림 먹고 싶었나 보다.
그러니까.
그래서
술을 제대로 먹으려고 하나 보다.
근데 원래 아이스크림 사도 이렇게 조그맣게 그래도.
파티팩으로 산 줄 알았어.
음.
아, 난 누가 봐도 이게 아이스크림 케이크다.
그러니까 누가 봐도 케이크다.
어.
망했다 싶었지. 근데 얘가 몰라.
어, 하나 둘이서 이건 이미 들켰다고.
아, 그래?
아, 이거 이거 뭐야?
그러니까.
내가 그냥 혹시 모르니까 이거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서 이랬잖아.
어, 그래 나는 어 먹고 싶나 보다.
그래서 나는 속으로 생각했지. 아, 모르는 척 해주는 건가 약간.
음, 나도, 나도, 음.
어, 그치 그치 너도 그랬지.
아, 그래?
나도 그랬어. 어, 모르는 척 해주는 건 줄 알았어.
모른 척 그냥 반반.
진짜 별 생각이 없었어.
살짝 뒤돌아보는 것 같길래.
보이잖아. 어, 맞아. 나 뒤돌아봤어.
아, 그래? 난 네 생각도 안 했어. <laughs> 나는 보지도 않았어, 니. 난 별 생각 없어. 너네끼리 되게.
우리 둘이서 미션 임파서블 찍고 난리 났어 둘이서. 아, 그리고 이게 총을 안 꽂히는 거야. 너무 땡땡거려서
음.
어.
나올 때 붙여도 바로 해야 되는 거야.
음.
야, 목장갑 목장갑. <laughs> 계속 목장갑 챙겨야 되는 거 아니냐고.
귀여워.
근데 얘 목소리만 듣고 나 아직 안 됐구나.
아.
어, 조금씩 왜 목장가? 목장가 분명히 하나 줬는데 여기 있는데 무슨 목장가면 얘기하는 거야.
야, 니 어, 그거 덜 치운 거 아니야? 목장갑. 내가 생각보다 너무 빨리 치는 거야, 스피디하게.
음.
<laughs> 어, 이게 아닌데?
빨리 줘야지.
어, 이게 아닌데?
거의 뭐 스릴러 한 편
어,
타이밍 다르다.
찍었네.
어. 야, 진짜 심장이 조마조마했다, 진짜.
어, 어.
심각했어. 너가 내 맘을 알아? 너가 우리 맘을 아냐고. 들킬까봐 이 조마조마.
근데 이렇게 몰래 모를 줄 알았으면 더 편하게 했어.
그러니까 대담하게 할 걸 그랬어. 이럴 줄 알았으면.
맞아, 맞아.
그러니까.
와.
그래도 알까 말까 했을 거야, 솔직히.
음. 사랑해.
야, 우리 이렇게 생기면 서로 장점 얘기 하나씩 해줄까?
장점?
어. 순서 너부터지.
순서가 내가 너 장점 얘기하고 너가 얘 장점 얘기하고.
아니지. 어, 우리 둘의 장점을 같이 얘기해줘. <laughs> 고뇌한다, 고뇌.
이건 내 기준이잖아.
음.
잠깐만, 한 잔, 한, 한
아, 괜찮?
야, 씨, 나도 한 잔 줘.
잔 해, 한 잔.
야, 너 어디 물이라도 갖고 와. 물이라도 가져와.
물이랑 오렌지 주스 가져와, 오렌지 주스.
소주야.
소주야.
짠. 오케이, 잘 들었습니다.
내가 별로 그렇게.
땄다.
끝났다.
모르겠는데.
왜? 뭐 문제야?
여기가 가운데다. 여기 맞지, 한나야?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여기다, 여기 얘들아.
어, 이거, 이거 올려놓을 때가.
네. 야, 저기 뭔 춤이냐?
그러네.
야, 저기 뭔 춤이냐?
뭐야? 뭐야 이거?
아, 정답! 에스파 도깨비불.
뭐야?
맞아.
장난 아니지?
뭐야? 뭐야? 어?
아, 정답! 아이들 톰보이! 아, 정답! 아이들 톰보이!
어, 맞아.
어, 선생님.
뭐야 이거? 뭐야?
데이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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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데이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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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이스트.
서른도.
아니, 저거 뭔데?
뭐야? 아, 우와, 모르겠다.
어, 맞아, 맞아.
씨. 새로 하는 거야?
진짜 진짜 열심히 춘다.
새로 하는 거야?
아니, 약간 오지마 웃기지.
야, 왜 스티비 느끼게 해?
약간 오지마 웃기지.
야, 왜 스티비 느끼게 해?
아니야, 아니야.
뭐야?
어? 알 수가 없어? 끝났어? 아, 그럼 패스.
모르겠네.
뭐였어, 정답?
뭐야?
부대찌개.
그지? 이거 도수 좀 있는 것 같은데?
아야, 술 너무 많이 넣었다. 아, 뜨거워. 음.
음, 맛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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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함느.
아우 정말. 야, 너 저리 가. 엄마야, 얘 미쳤나봐. 아 진짜.
아, 이거?
야, 내놔.
나 아니야.
야, 내놔. 내 핸드폰 내놓으라고 이 자식아.
나 아니라고.
야, 똥찌 똥찌한다. 내놔라. 야, 비행기 태워줄까?
너, 어, 아야.
봐봐. 아, 왜?
나 뭐?
여기 앉아. 이거 해줄게. 어렸을 때. 어이구, 어이구. 야, 야. 야, 괜찮아.
미쳤다, 꼬리뼈.
그러니까 날 잘 잡아야지. 시작.
야, 흘려.
네, 냅둬. 안나야, 얘 좀 치워봐. 얘들아, 우리 르세라핌처럼 한 명씩 손 탁, 탁, 탁 들고 안녕 하자. 어때? 어?
너 핸드폰 그만해.
안녕. 안나랑 나는 했지롱.
핸드폰 그만해.
안녕.